뭐 1년, 2년 이상도 이렇게 숙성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, 그렇게 그 제조와 생산 그리고 판매까지가 이게 텀이 조금 있다 보니까 중간에 그 자금상의 흐름 문제 때문에 그 이런 지원을 좀 받아가지고 운영을 했으면 해서 이 그 사업 계획서를 제출을 했었습니다.
음.
좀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이제 7월 달부터 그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그 제조 생산과 품목 그 R&D 쪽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요. 동시에 블로그 개설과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블로그와 트위터, 페이스북 같은 이런 홍보할 수 있는 무료 홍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인터넷을 이용을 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동시에 제품 생산을 합니다. 네, 문제점이 여기에서 이제 운영 자금이었기 때문에 운영 자금을 확보가 된다면 어느 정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그 자금을 가지고 운영을 하면서 제품을 안정적으로 생산을 하고 그 3개월이나 4개월 정도 간의 그런 고객 확보를 통해서 이제 3, 4개월 뒤에 이렇게 제품 판매를 통한 수익 증진 그리고 수익이 발생이 되면 그 수익을 가지고 다른 또 생산품을 만들 수 있는 재투자를 할 수 있다고 좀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잘 이해를 해주시고 받아주신 것 같아서 <laughs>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음. 예.